형님. 예? 수영 뭐예요?
요즘 힘들다. 좀 불쌍해 보여야지 계약 같은 게 잘 되더라고. 호르몬이 넘쳐 흘러나나 항상. 이게 하루에 2번 면도하는 사람인데 지금 4일째 면도를 몸살로 하루 이틀 누워 있었고, 예전에는 예비군 한번 갔다 오면 진짜 털복숭이가 돼서 왔는데
아, 형님. 근데 진짜 저희 이제 운동 한번 해야 돼요.
몸살 났다고 나. 몸살 나서 누워 있었다고 계속.
아, 이게 마지막 운동 영상이 1월인가? 2월 초인가?
뭐 우리 구독자분들은 워낙 그 운동에 대해서 다 일가견이 있고 또 엘리트 출신들이라서 뭐 내가 굳이 따로 뭐 운동을 알려주지 않아도 잘 하시던데 다들. 우리 안 한 데가 어딨냐. 승모근 운동이 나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거든. 왜냐면은 사람들이 이제 좀 많은 정보에 물들여져 있어서 승모근을 하면 뭐 부상의 위험이 있다, 아니면 뭐 어깨가 좁아 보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이거는 제 경험담이에요. 일단은 승모근은 나중에 우리가 무대에서든 어떤 사람과 비교를 했을 때 승모근 하나 때문에 정말 차원이 다른 근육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매체를 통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깨 넓어지고 어깨 좋아지는 법, 등 좋아지는 법에 대해서는 다들 너무나 잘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상체 프레임에 대해서 좀 더 입체감을 줄 수 있고 볼륨감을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승모근이라고 생각하는데, 승모근을 처음에는 등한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근데 나중에 가서는 이 승모근이 그런 구력이 없으면은 절대로 뒤에 가가지고 만들려고 해서 만들어지는 사람은 거의 못 봤단 말이지. 시작할 때부터 조금 조금씩 길을 열어놓고 같이 만들어주는 게 훨씬 더 효과가 크지. 어깨 넓은 사람, 등 넓은 사람 많은데 승모근의 입체감이라든지 분리도가 이렇게 확연하게 뛰어난 사람들은 사실 프로 중에서도 좀 찾아뵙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물론 일반인들한테는 부상의 위험도라든지 이제 앉아서 업무를 보는 사람들은 워낙 과도하게 이제 그 목이 앞으로 빠져 있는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승모근의 굉장히 많은 피로도 때문에 그 이상의 운동을 하게 되면은 뭐 부상이라든지 피로감이 더 심할 수는 있지만, 여기 계신 분들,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운동 매니아들일 거란 말이지. 이 운동 매니아들은 꼭 해야 되는 운동 중에 하나가 승모근이라는 거 꼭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운동 정말 중요한 운동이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해요. 제 운동이 다 뭐 100% 맞는 건 아니지만 따라 하실 분들은 꼭 참고로 해서 기대 이상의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운동, 스타크래프트에서 파이어뱃이 기름통을 차고 온 그런 느낌, 파이어뱃 기름통 만들기 운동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 첫 번째 운동, 바벨 shrug와 그리고 로프를 이용한 upright row, 이 두 가지를 먼저 첫 세트로 시작을 해보겠는데요. 첫 번째 shrug와 upright row는 전면에서 보여지는 이 승모근을 운동을 하는 거예요. 바벨 shrug 많이 아시죠? Shrug가 가동 범위가 짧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무겁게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shrug 무겁게 안 하셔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무겁게 하면은 가동 범위가 안 나오기 때문에 가볍게 해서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해야 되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우리가 이제 shrug 할 때 대부분 턱을 당겨서 하게 되면 어때요? 어깨가 많이 안 올라와요. 고개를 살짝 앞으로 빼서 하게 되면 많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고개를 살짝 앞으로 내밀어서 최대한 끝까지 올리려고 이 어깨를 귀에다 걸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가동 범위를 최대한 낼 수 있게끔 너무 고중량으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세트는 100kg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가볍게.
100kg 가벼운 건가요?
자, 바로 끝내고 업라이트 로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승모 운동도 이 프로 선수들은 제대로 하면은 승모근만 한 3, 40분 걸려요. 업라이트 로우 하는데 마찬가지고 또 로프 쪽으로 가까이 서서 고개를 앞으로 살짝 빼서, 자, 전면에서 보여주기 위한 업라이트 로우와 그리고 바벨 shrug 같은 경우는 이 전면 삼각근 그리고 인클라인 있죠. 인클라인과 이 승모 사이에 확실한 분리와 층을 만들어줍니다. 자, 4세트 후에 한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shrug 동작은 이렇게 위로 수축도 중요하지만은 마찬가지 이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려갈 때.
자, 이게 정면에서 보는 승모근입니다. 자, 이 어깨 앞쪽하고 승모 쪽에 층이 생기고, 그리고 섰을 때 확실히 분리가 되면 어깨가 더 옆으로 펼쳐져 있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승모가 있어야지 이런 프레임, 입체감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오늘의 주제죠. 파이어뱃 산소통 만들기. 자, 이 중부 승모근. 옆에서 봤을 때 뒤로 이렇게 툭 튀어나온 승모근을 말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얼굴 쪽으로 올라가는, 귀 쪽으로 올라가는 승모근이었다면 이번에는 옆에서 봤을 때 뒤로 툭 튀어나온 중부 승모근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를 핀 상태에서 가슴을 앞으로 밀어서 할 거예요. 시작 자세는 내 발목 옆에서 자, 이렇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뒤로 툭 튀어나오는 승모근이 보이시죠? 이렇게. 올림피아 보디빌더들 보면 피리스 선수나 자니 잭슨 선수 보면 승모부터 해서 척추 기립근을 따라가지고 양옆에 큰 산소통처럼 기둥이 있죠. 이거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 승모부터. 그래야지 우리가 백 포즈를 잡았을 때도 훨씬 더 입체가 있다는 거죠. 승모 때문에. 승모가 분리가 안 되면은 이 기둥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음.
이 기둥이. 나와라 파이어뱃. 자, 다음 중부 승모, 상부 승모, 그리고 능형근과 분리를 해줄 수 있는 가동 범위가 크지가 않아요, 이거는. 자, 정면에서 하는 승모근 운동, 어깨 운동 후반에 지금 집어넣으면 좋고요. 후면에서 하는 후면 승모근 중앙 하부는 등 운동 후반부에 하시면 좋습니다. 프로들은 가끔 이렇게 따로 나눠서도 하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집중적으로 할 필요는 없고요. 매 운동 끝에 좀 더 가볍게 해서 세분화할 수 있는, 가동 범위를 깊이 할 수 있는 중량 범위 내에서 마무리 단계에서 해주시면은 나중에 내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괜히 수염 때문에 운동이 더 하드해 보인다, 그지?
그러니까요. 야수의 운동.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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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asy, come on, easy, like it. Come on, yeah. 후. 자, 오늘 정면에서 보여지는 승모근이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서 보여지는 승모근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라인업 섰을 때도 승모근이 평평해지면은 밋밋한 등이 돼요. 오히려 굴곡 있는 등이 돼야 돼요. 스프레드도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제가 아직은 완성된 몸이 아니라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 다음 시간에는 확실한 다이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눈에 띄는 변화를 줄 수 있는 운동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승모근 운동의 중요성, 그리고 승모를 통해서 변화되는 내 몸의 세분화, 이런 거 여러분들이 한번 꼭 느껴보시길 바라고요. 제 운동은 100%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따라하시거나 마시거나 믿거나 말거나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고요. 물론 이 제 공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아졌다라고 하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집에서 얘 수염 길렀다고 리우가 아빠 안 무서워해?
아니, 존나 잡아당겨.
아, 진짜요?
나름 부드럽네 이러면서. 요즘 뭐 집 밖에 나올 일이 없어가지고 매일 집에서 알아먹고, 미팅도 집에서 다 하고, 뭐 회식도 집에서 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병이 나더라고. 좀 밖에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 거의 뭐 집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고 있습니다. 헬스장도 오랜만에 나왔고.